할렐루야. 네, 오늘 여섯 번째 아침 되었습니다. 오늘도 변함없이 주님의 전에 나오셔서 귀한 기도의 자리 또 말씀의 자리 함께 참여하신 여러분 모두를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오늘도 주님 바라보며 주님의 십자가 단단히 붙잡고 승리하는 저와 여러분 될 수 있기를 소원합니다. 오늘도 어제 이어서 오늘 세 삼 탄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어제 이어서 무엇을 조심할까요? 이번 한 주간 육 일 동안에 전반부 삼 일은 무엇이 지혜인지를 우리가 배웠습니다. 야고보 기자를 통하여서 어떤 게 지혜인지, 무엇이 지혜인지를 배웠어요. 그리고 목금토 오늘 이 삼 일 오늘까지 우리는 무엇을 조심해야 되는지를 우리가 지금 배우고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무엇을 조심해야 한다라고 하는 것 우리가 생각했나요? 우리가 무엇을 조심해야 된다고요? 사람을 차별하는 것, 차별하여 대하는 것, 이거 조심해라는 거예요. 뭐로 차별하기 쉽다? 금가락지로, 돈으로 차별하기 쉽다. 무엇으로 차별하기 쉽다? 입은 옷, 예, 이 외모, 외형, 바로 이것을 가지고 차별하기 쉽다라고 하는 거죠. 뭘 조심하라 그랬습니까? 행함이 없는 믿음을 조심하자라 그랬습니다. 행함이 없는 믿음 어떤 거예요? 그건 죽은 믿음이다라고 하는 거죠. 그래서 그거 조심하라라고 하는 거예요. 정말 믿음이 있다면 믿음의 열매 맺어가야 된다라고 하는 것. 그래야지 그것이 증명된다라고 하는, 믿음이 증명된다라고 하는 거죠. 오늘 세 번째, 무엇을 조심해야 할까? 뭘까요? 오늘 말씀을 읽으니까 딱 떠올랐죠? 뭘 조심해야 돼요? 말. 요즘 카톡에서 왔다 갔다 하는 것들이 있어요. 아이고, 하나님이 오죽 말이 많으면 코로나로 우리의 입을 막으실까? 마스크를 쓰게 해서 얼마나 우리가 말을 험하게 했으면, 얼마나 우리 말을 잘못했으면 좀 입 좀, 좀 조심하라고, 입 좀 다물라고 마스크를 씌우실까? 뭐 이러한 이야기, 혹시 여러분 카톡에서 뭐 돌아다니는 이야기를 받아보신 적이 있는지 모르겠습니다만은요. 아무튼 우리에게 정말 문제가 되는 게 이 말이죠. 말. 말 조심해야 되는 거죠. 이 말, 다른 말로 하면 뭡니까? 혀를 조심하라는 거죠. 입을 조심하라, 그런 얘기죠. 그 때로는 우리가 가끔 그런 얘기해요. 뭐라 그래요? 아이고, 그놈의 혀 좀 놀리지 마. 그놈의 입 좀 좀 굳게 다물고 있어. <laughs> 이제 그렇게 이야기한다는 거죠. 왜 그럴까요? 말의 실수가 너무 많기 때문에 그런 거죠. 자, 이 절 말씀 봅니다. 오늘 이 절 말씀 우리가 다 실수가 많으니, 우리가 실수 많아요. 그런데 실수가 많은데 그 많은 실수 가운데 말의 실수가 너무 크다는 거예요. 우리가 다 실수가 많으니 말의 실수가 없는 자라면, 그러니까 말에, 이 말만 제대로 할 수 있다면, 말만 제대로 관리할 수 있다면 그 사람은 어떤 사람이다? 온전한 사람이다 라고 하는 거예요. 그 말이, 그 말을 잘 관리하는 게 온 몸도 굴레 씌우고 온 몸도 관리하게 된다, 온 몸도 제어할 수 있게 된다 라고 하는 것을 보여주고 있다는 거죠. 오늘 이 이 절 가운데서 야고보 기자가 우리에게 주는 것은 세 가지로 나타나요. 하나는 뭐예요? 우리는 실수 많이 하는데 가장 많은 실수는 어디에서 온다? 말에서 온다. 그게 첫 번째예요. 여기서 가르쳐 주는 거예요. 여기서 두 번째로 가르쳐 주는 교훈이 뭐예요? 온전한 사람의 조건은 말, 말에 있다. 온전한 사람이 되는 것, 그렇게 되기 원하십니까? 그러면 그 조건이 뭐예요? 말의 실수를 막는 것. 세 번째 가르침은 뭐예요? 이 말이, 이 언어, 이거를 관리하는 것이 온 몸도 관리하는 게 된다는 거예요. 말로 온 몸을 제어할 수 있다는 거죠. 야고보 기자가 오늘요, 이 말의 위력이 얼마나 대단한지를 알려줘요. 이 언어의 위력, 입술의 위력이 얼마나 무섭고 큰지를 우리에게 가르쳐주고 있는 거예요. 오늘 우리는 이거 잘 배워야 돼요. 야고보 기자 가르쳐주는 이 언어, 말, 이게 얼마나 큰 위력을 가지고 있는지 이거 깨달아야 되는 거예요. 이거 잘 배워야 우리는 믿음의 행함이 나오는 거예요. 여러분, 믿음은 믿음이 믿음이 아니라 믿음의 행함이라는 거죠. 믿음. 그 믿음을 증명해 보일 수 있는 행함이 필요한 거죠. 그 행함이 뭐예요? 말, 언어예요. 여러분, 혀의 위력, 말의 위력이 뭘까요? 야고보 기자가 얘기하는 이 혀, 이 말의 위력이 뭘까요? 자, 삼 절 볼게요. 어떤 위력이 나오는지. 우리가 말들의 입에 재갈 물리는, 여기서 말은 뭐예요? 타고 다니는 말이죠. 우리가 말들의 입에 재갈 물리는 것은 우리에게 순종하게 하려고 그 온몸을 제어하는 것이다. 타고 다니는 말, 그 말의 입에 재갈 물리는 것은 뭐 하는 거예요? 그 말, 그 덩치가 큰 말, 그것을 그 주인에게 순종하게, 우리에게 순종하게 하게 하려고 그 온몸을 제어하는 거예요. 말이 얼마나 덩치가 커요? 여러분, 소 얼마나 덩치가 커요? 무지하게 몇백 킬로 나가죠. 굉장히 무, 무겁죠. 근데 그 엄청난 덩치가 큰 그 소나 말을 딱딱 제어할 수 있는 게 뭐냐? 그것이 바로 그 입에 망을 씌우는 거예요. 재갈을 물리면 그러면 제어하기 쉽다는 거예요.
여러분, 시골에서 살아본 적이 있나요? 시골에서 예전에 소나 말들을 일시킬 때예요. 주인들이 일 나가기 전에 어떻게 해요? 그 입에다가 망을 씌워요. 왜 그래요? 왜 씌우는 거예요? 이거 안 씌우면요, 이 소가 아이고 저기 먹을 거, 아이고 저 맛있는 거 보이네. 그리고 막 그리로 가요. 그거 먹으러 글로 뜯어 먹으러 가는 거죠. 그리고 주인이 막 시키는 대로 가는 게 아니에요. 아, 주인은 지금 일하러 갔는데, 일하러 왔는데 밭을 갈아야 되는데 자꾸 엉뚱한데 자꾸 자꾸 여기저기 살피고 그리고 먹으려고 하면요, 그러면 일을 못 한다는 거예요. 그래서 어떻게 해요? 망을 씌우면은 이 소가 단념하죠. 이 소, 이 말이 단념하죠. 아이고, 아무래도 난 못 먹는구나 깨닫는 거죠. 그래서 어떻게 해요? 주인이 시키는 대로 그냥 잘 일한다는 거죠. 그거 하나 입에다가, 그 아주 단순한 거 입에다가 그 입을 딱 막아놨더니 아주 잘 그 온몸이 주인의 말대로 잘 순종한다, 그런 얘기예요. 여러분, 이 말의 위력은 뭐예요? 이 말을 제어하는 것, 이 입술만 하나만 제어를 잘해도 우리의 온몸을 제어하는 힘, 거기에 있다는 거죠. 사순절, 재갈 물리는 연습 좀 어떨까요? 이 사순절에 좀 재갈 물리는 훈련할 필요 있지 않겠습니까? 사 절 보겠습니다. 야고보 기자가 얘기하는 말의 위력은 뭘까? 사 절 말씀 뭐예요? 또 배를 보라. 엄청난 배 아유, 많죠. 요즘 뭐 그 수에즈 운하에 예? 그 뭐 하나 선박이 잘못돼 가지고 지금 그걸 막아서 엄청난 지금 손실을 보고 있다, 뭐 이런 이야기가 있는데요. 예, 배, 어마어마한 배죠. 예. 또 배를 보라. 그렇게 크고 광풍에 밀려가는 것. 여러분, 요즘 배가요 얼마나 큽니까? 뭐 예전에도 뭐 배도 뭐 만만치 않았겠지만은요, 요즘 배 엄청나죠. 몇만 톤짜리 배. 그 길이가 뭐 백오십 미터, 이백 미터 막 이런 거예요. 여러분, 그 갑판 위에서 백 미터 달리게 하고도 남아요. <laughs> 얼마나 큰지, 배가 얼마나 큰지 대단히 크죠. 예. 그 몇만 톤 하는 배도요, 아무리 큰 배도요, 바다 위에 놓으면 바다의 물결에 이리저리 왔다 갔다 한다는 거예요. 그렇게 큰 배도 바다의 광풍에 밀려, 바다의 풍랑에 밀려 요동친다는 거예요. 여러분, 이 조류의 힘도 대단하죠. 그러니까 그 몇만 톤짜리 배들도 어떻게 해요? 그 조류에 그냥 가만히 놔두면 다 밀려 떠내려가게 된다라고 하는 거죠. 방향을 잡을 수 없이 이 조류가 움직이는 대로 가버리고 만다는 거예요. 근데 그 광풍 그리고 그 조류 아무리 강한다 할지라도 그거를 제어할 수 있는 게 뭐냐? 바로 그게 키라는 거예요. 이 키를 가지고 키를 가지고 사공이 그 키를 가지고 움직이면은요, 그러면 이 배가 사공의 뜻대로 방향대로 움직여 간다는 거예요.
바닥의 힘도 이겨내고 광풍도 이겨내고 그리고 이 사공이 움직이는 방향대로 움직여 나간다, 그런 얘기죠. 어마어마한 배를 바로 이 작은 키 하나를 가지고 그 어마어마한 배를 방향을 틀어서 원하는 대로 움직여 간다, 바로 그런 얘기죠. 여러분, 우리의 말로 우리의 인생의 방향을 바꿀 수 있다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 인생이라고 하는 엄청난 인생의 그 덩치를 우리의 말 하나로 바꿀 수 있다는 거예요. 예수님께서 베드로에게 여, 나 나를 따르라. 너 나를 따르라. 내가 너로 사람을 낚는 어부가 되게 할게. 주님이 그에게 말씀하셨어요. 그랬더니 그 말씀이 그에게 능력이 된 거죠. 그래서 어떻게 했어요? 주님을 따랐더니 그 말씀대로 능력, 그, 주님을 따랐더니 어떻게 돼요? 그의 인생이 달라졌어요. 그 인생의 방향이 바뀌었어요. 그는 어부, 그는 어부로 살다가 어부로 끝나야 될 사람이에요. 근데 그는 진짜 어부에서 뭐가 돼요? 사람 낚는 어부, 그리스도의 제자가 되죠. 아주 멋진 제자가 되는 거죠. 위대한 제자가 되는 거죠. 역사에 남는 제자가 되는 거죠. 그의 인생이 완전히 달라지는 거예요. 우리의 말로 인생의 방향을 바꿀 수 있다라고 하는 것, 그것이 바로 말의 힘, 능력이라는 거죠. 오 절 보겠습니다. 어떤 위력이 있을까요? 이와 같이 혀도 작은 지체로 돼. 여러분, 이 혀가 얼마나 작아요? 이 작은 지체로 돼 큰 것을 자랑하도다. 이 작았지만, 이 작지만, 때로는 입속에 가려서 보이지도 않지만, 그러나 이 혀가 작은 지체지만 큰 것을 자랑하다, 큰 힘을 가지고 있다는 거예요. 그 힘을 자랑한다는 거죠. 보라, 얼마나 작은 불이 얼마나 많은 나무를 태우는가. 여러분, 산불이요, 얼마나 무섭게 납니까? 그 무섭게 나는 이 산불이 사실은 뭐로 출발해요? 때로는 담뱃불 하나 가지고 출발해요. 아주 작은 담배 불씨 하나 가지고 출발해가지고 온 산을 다 태우는 거예요. 여러분, 산만 태우나요? 아이고, 전체를 다 삼켜버리는 거예요. 우리나라도 산불 나면 대단히 아주 뭐 굉장하죠. 강원도 산불 나면 엄청나잖아요. 그런데 미국 같은 데는요, 산불 나면요, 우리나라 국토의 뭐 절반 정도, 삼분의 일 정도 그냥 순식간에 타버려요. 우리나라 이 국토가 작다 해도요, 그래도 얼마나 큰 거예요. 차로 몇 시간씩 가야 되는 거잖아요. 그 차로 몇 시간씩 달려야 되는 그 땅덩어리를 그 작은 불씨 하나가 그냥 다 태워버린다, 그런 얘기죠. 엄청난, 엄청난 거죠.
여러분, 이, 이 혀가, 이 작은 혀가 바로 그렇게 큰 위력을 가지고 있다라고 하는 것, 바로 그것을 하는 거예요. 수십 년, 수백 년의 숯불을 한순간에 잿더미로 만들어버리는 것, 그것이 그 작은 불씨라고 한다면, 여러분, 우리의 이 언어가, 이 말이 수십 년 쌓아놨던 우리의 인생의 모든 인격과 모든 삶을 한 방에 무너뜨릴 수 있다는 거죠. 그만큼 무서운 게 말이라는 거예요. 안타까운 것은요, 여러분, 이 말이 얼마나 큰 위력을 가지고 있고 이 말이 얼마나, 이 혀의 위력이 얼마나 큰 위력과 힘을 가지고 있는데, 그런데 이것들이 다 어디에 사용됐냐? 주로 어디 사용될 것 같아요? 말의 힘, 혀의 힘이 이처럼 대단한데 이것이 다 어디 사용되느냐? 그것은 바로 파괴적인 데 사용된다는 거예요. 좀 선한 데 사용되고 선한 영향을 끼치는 데 사용되면 얼마나 좋겠어요. 근데 이것들이 다 어떻게 돼요? 파괴적인 데 사용되어진다는 거예요. 바로 그것을 가르쳐주고 있는 거예요. 그것에, 그것을 조심하라는 거죠. 육 절 보겠습니다. 혀는 곧 불이요. 바로 이 혀가 불이래요. 그리고 불일 뿐 아니라 이 혀는 불의의 세계, 불이, 불이 의의 세계가 아니라 불의의 세계라 이거죠. 우리 지체 중에서 온몸을 더럽히는 것. 여러분, 우리의 지체의 온몸을 더럽히는 건 바로 이 혀에서 출발한다는 거예요. 혀에서 비롯된다는 거예요. 그리고 삶의 수레바퀴를 불사른대요. 여러분, 삶의 수레바퀴가 뭐예요? 우리의 인생이에요. 이 인생이 삶의 수레바퀴예요. 태어나면서부터 죽을 때까지, 태어나면서부터 죽을 때까지 그 인생이죠. 인생. 이 인생이라고 하는 이 삶의 수레바퀴를, 인생 전체를 불사르르 불태워버리는 게 그게 뭐다? 그게 바로 우리 혀라고 하는 거예요. 내 인생의 모든 것들을, 태어나면서부터 죽을 때까지 인생의 모든 것들을 다 망가뜨릴 수 있는 게 그게 뭐다? 그게 말이라는 거예요. 그리고 그 말은요, 결국 어떻게 됩니까? 그 사르는 것이 지옥불에서 나느니라. 지옥불에서 나느니라. 결국 완전히 파멸시키고 만다는, 파멸시키는 힘, 파괴적인 힘, 그걸 가지고 있는 게 바로 뭐예요? 말이라는 거죠. 놀라운 것은요, 그리스도인이라고 하는 우리들의 모습은 어떠한지를 야고보 기자가 가르쳐줘요. 그렇다면 그리스도인들은 어떤지 아느냐라고 하는 거죠. 구 절입니다. 자, 구 절 말씀 보니까 이것으로 우리가, 이것이 뭡니까? 말, 언어죠. 이것으로, 말로 우리가 주 아버지를 찬송하고 또 이것으로 우리가 똑같은 입으로 하나님의 형상대로 지음받은 사람을 저주하나. 이 입을 가지고, 한 입을 가지고 찰스 웨슬리는요, 만 입이 내게 있으면, 내 입이 만 개라도 만 입이 내게 있으면 그 입 다 가지고 내 구주 주신 은총을 다 찬송하리라, 그렇게 고백하고 있는데, 그런데 야고보 기자가 뭐래요? 너희들이 그 한 입을 가지고 주 아버지를 찬송하고 똑같은 그 입을 가지고 하나님의 형상대로 지음받은 사람, 그들을 저주하고 있다는 거예요. 그게 우리들의 모습이라고 지금 지적하고 있는 거예요. 대체로 뭐 앞뒤가 잘 안 맞고 좀 이상한 것을 그러면 아이고 그 집안은 콩가루 집안이네 그러잖아요. 콩가루 집안이 아니라 콩가루 입이죠. 우리는 한 입에서 저주가 나오고 한 입에서 찬송이 나오고 한 입에서 찬송이 나오고 한 송에 저주가 나오고. 십 절 보겠습니다. 십 절 보게 되면 한 입에서 찬송과 저주가 나오는도다. 내 형제들아 이것이 마땅치 않다. 마땅하지 아니하다. 샘이 어찌 한 구멍에서 단물과 쓴물 낼 수 있겠느냐? 어찌 무화과 나무가 감람나무 맺을 수 있겠느냐? 이건 말도 안 된다. 근데 말도 안 되는 것을 너희가 지금 하고 있다. 샘이 어떻게 한 곳에서 단물과 쓴물 다 같이 낼 수 있니? 어찌 무화과 나무가 감람 열매 맺을 수 있겠니? 무화과 나무가 어떻게 감람나무 맺어? 못 맺는 거야. 근데 너희들은 그렇게 하고 있잖아 라고 하는 거예요. 말도 안 되는 이것을 우리는 아주 자연스럽게 버젓이 하고 있다는 것이죠. 여러분, 이제 우리에게 남은 과제가 있습니다. 어떻게 하면 좋을까요? 어떻게 하면 좋을까요? 물론 우리의 말을 조심해야 되죠. 우리의 혀와 입을 조심해야 되죠. 근데 우리는 더 나아가서 조심해야 될 뿐 아니라 우리의 입, 우리의 말, 우리의 혀 길들여야 됩니다. 물론 쉽지 않죠. 칠 절 보겠습니다. 자, 칠 절로 다시 올라가서 봅니다. 칠 절 말씀. 여러 종류의 짐승과 새와 벌레와 바다의 생물은 다 사람이 길들일 수 있고 길들여 왔다는 거예요. 여러분, 모든 생물들은 다 길들일 수 있대요. 사람이 다 길들인대요. 여러분, 심지어 뭐까지 길들여요? 악어도 길들여요. 여러분, 악어 얼마나 무서워요. 근데 악어가 입을 쫙 벌리고 거기에다가 고개를 다 집어넣어요. 그래도 악어가 물질 않아요. 왜 그랬어요? 길들였어요. 이야, 정말 어마어마하게 무서운 거거든요. 그냥 한번 입만 다물면 그냥 죽는 건데, 악어밥이 되는 건데 말이죠. 근데 길들였어요.
코끼리도 길들이잖아요. 사자가 얼마나 무서운 맹수예요. 근데 사자를 길들이니까 이 주인의 말에, 이 길들인 사람의 말에 사자가 그냥 춤을 춰요. 얼마나 온순한 양이 되는지요. 아무리 무서운 맹수도요, 다 사람이 길들일 수 있대요. 근데 팔 절을 보세요. 혀는 능히 길들일 사람이 없나니 쉬지 아니하는 악이요 죽이는 독이 가득하다. 혀를 길들일 사람이 없대요. 사자도 길들이는데, 코끼리도 길들이고 악어도 길을 들이는데 혀를, 이 작은 혀를 길들일 사람이 없다는 거예요. 오늘 이 사순절, 우리는 이 혀를 길들여야 되지 않겠습니까? 만약에 내가 길들이지 못한다면, 사람은 모든 것들을 다 길들여 왔는데 근데 혀는 능히 길들일 사람이 없대요. 그러면 우리가 길 못 들인다면, 아, 우리가 길 들여야지요. 들이는데, 그런데 우리가 정말 못 들이겠다면 그럼 주님께서 길들여 주시도록 맡겨야죠. 내가 길 못 들이면 주님께서 길들여 주시리라 믿고 맡겨야 되겠죠. 우리 주님께서 길들여 주시기를, 우리 하나님께서 길들여 주시기를, 우리 성령님께서 길들여 주시기를 맡겨야 되지 않겠습니까? 사람이 모든 걸 다 길들였는데 혀는 능히 길들일 사람이 없으니 우리가 길들이다 들이다 안 되면 하나님께 맡겨야죠. 우리 주께 맡기고 성령님께 맡겨서 길들여야 되지 않겠습니까? 사순절, 나의 입술을, 나의 말을 성령님께 맡기고 길들이시면 어떻겠습니까?